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교회와 성도들은 처음부터 항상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직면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우리가 읽는 이 서신서들의 주된 내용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면 각 교회들 혹은 이제 전체 교회가 어떤 문제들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해야 한다, 이렇게 해야 한다 가르쳐 주시는 그 내용들입니다. 오늘 히브리서를 이제 같이 보기 시작하는데요. 이 히브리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편지가 쓰여질 당시에 성도들 역시 여러 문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밖으로는 이방 제국으로부터 당하는 핍박이 있었고요. 안으로는 이제 유대의 전통을 가진 또 성도들로부터 오는 핍박이 있었습니다. 핍박만 있었던 것은 또 아니죠. 헬라 사상으로 복음을 잘못 해석하는 문제들도 있었고, 또 유대 전통으로 또 복음을 오해하는, 또 제한하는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 믿고 또 천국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 살아가는, 어떻게 보면 참 단순한 걸음인데, 단순해 보이는 이 걸음이 우리가 막상 신앙생활을 해나가다 보면은 쉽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믿음이 자라는 때가 있으면 또 나태해지는 때가 있기도 하고요. 또 열정적으로 우리가 헌신을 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열정이 우리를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이단들로 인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비롯한 이 신약의 서신서들은 그 안에 성도들을 향해서 권면을 하기도 하면서 또한 경고를 하기도 합니다. 먼저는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라는 권면이 주 내용이 될 테고요. 또 동시에 성도들을 향해서 건강한 신앙생활에서 멀어지게 하는 여러 거짓된 가르침들, 또 우리 행동들에 대해서 경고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끝까지 붙들기 위해서 견디며 인내하는 시간들이 쌓이고, 또 거짓된 가르침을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늘 가까이 하여 숙고하고 또 성령의 지혜를 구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 장성한 신앙에 이르게 되기를, 그것을 바라는 이 사도들과 교회 지도자들, 또 그들을 통해서 교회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서신서들에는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펼친 이 히브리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히브리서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들을 함께 읽어 나가면서 저와 여러분 모두의 믿음이 더욱 성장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일 장은 가장 먼저 이 종말론적 계시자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얼마나 크고 놀라운 분이신지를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우리 한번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히브리서가 소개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이 구약의 선지자들은 감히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뛰어난 분이십니다. 모세, 엘리야, 그들이 아무리 위대한 선지자였고 지도자였다 하더라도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계시자로 세우신 이 하나님의 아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옛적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자신의 뜻을 계시하실 때 사용하셨던 통로였다면 하나님의 아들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신 완전한 분이십니다. 오늘 여기에서 말씀하는 마지막 날은 앞으로 다가올 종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성육신 하신 그 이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육신 하셔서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계시를 전한 이 하나님의 아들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 계속해서 이 절 삼 절을 보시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읽은 짧은 구절에 예수님을 설명하는 표현들이 몇 개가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총 일곱 개가 나옵니다. 만유의 상속자, 만물의 창조자, 영광의 광채, 본체의 형상, 또 만물을 붙드시는 분, 죄를 정결케 하시는 분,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신 분, 일곱 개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로 예수님은 만유의 상속자이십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계시자였던 예수님은 만물, 만유의 상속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왕으로서 갖고 계신 그 권리를 동일하게 갖고 계신 분, 우주적인 이 왕권을 갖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또한 만물의 창조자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만들어 놓으신 이 세상을 그냥 아들이기 때문에 상속받은 상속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한 것 없이 그저 아들이라는 이유로 그 모든 것을, 이 우주를 물려받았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위대하신 이유는 그가 갖고 있는 이 우주 만물에 대한 그 왕권을 온 우주의 실질적인 창조주로서 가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시작할 때 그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첫 번째 사실이 바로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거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히브리서가 말씀하는 이 만물의 창조자로서 예수님은 단순히 우주적인 이 공간, 물리적인 공간의 창조주는 아닙니다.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할 때 나오는 이 모든 세계에 사용된 단어를 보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물리적인 우주 공간을 말할 때 사용하는 그 코스모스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 아이온이라는 단어를 여기서는 사용하는데요. 이 헬라어 단어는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이 시간적인 개념이 포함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여기에서 이 아이온이란 단어를 복수 형태로 사용하고 있는데, 앞선 시대, 그리고 지금 시대, 다가올 그 모든 시대, 그 모든 시간의 창조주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태초에 계신 말씀으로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면서 나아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지으실 창조자이십니다. 온 우주의 역사가 그로 말미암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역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예수님에 대해서 참 여러 가지 신앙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가운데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할 고백이 오늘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두 가지 고백입니다. 만물의 상속자이십니다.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만물의 상속자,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만물의 창조자, 온 세상의 역사의 주인이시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왜 이 고백을 놓치지 말아야 할까요? 오늘 설교 서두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마치 자신들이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는 이들이 늘 있어서 우리의 신앙을 핍박하고 방해하고 가로막기 때문입니다. 과거 말씀이 기록될 당시 성도들에게는 이것이 더 직접적으로 경험되었습니다. 왕이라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황제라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신으로 여기는 세상이었습니다. 혹여 신은 아니더라도 그 신으로부터 모든 통치 권한을 위임받은 대리자라고 여기는 세상이 성도들이 살아가던 그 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숭배받기를 원하고 또 사람들에게 숭배를 강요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예수가 온 세상의 상속자이시고 모든 역사의 주관자라고 고백하는 일, 이것은 정말로 어려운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세상 질서에 완전히 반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핍박을 각오해야만 했고, 그래서 배교하는 이들이 종종 나오는 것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이 고백을 지키며 인내하는 것이 그래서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지던 세상이었습니다. 지금은 다를까요? 이제 더 이상 우리 사회에는 왕정제도가 실효가 없기에 다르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 사는 세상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또한 우리 생각하게 됩니다. 이름만 바뀌고 겉모습만 바뀌었을 뿐 여전히 우리 사회에는 자신들이 이 땅의 주인이라고 여기는 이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법이 작동하고 그들을 통해서 정책이 결정되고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거 성경이 기록된 시절처럼 드러내놓고 주인 행세를 한다면 차라리 분별하기라도 쉬울 텐데 지금 시대는 이면에서 자신들의 모습을 감추고 주인 행세를 하는 이들이 있기에 모르고 지나가는 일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두 가지 사실을 우리가 더욱 기억하면서 우리 시대와 이 사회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예수님이 진짜 이 땅의 주인이시다. 예수님이 진짜 온 세상의 상속자이시다. 예수님이 모든 시대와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그 믿음을 갖고 당장의 현실에 실망하지 말고 또 낙심하지 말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기를 우리가 멈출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왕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섬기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예수님에 대한 세 번째 표현은 영광의 광채입니다. 영광의 광채라는 표현 역시 요한복음 일 장에서 잘 설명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영광의 광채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는 광채, 빛이라는 의미이죠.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보게 하는 광채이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몸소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 이어지는 설명이 본체의 형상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본체의 형상이라는 이 설명이 참 독특한 표현인데요. 여기에서 형상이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 카라크테르는 딱 한 번 이제 신약 성경에서 사용되는데 우리말로 지금 형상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본래 의미는 각인입니다. 여러분 도장 새길 때처럼 그 각인하는 건데요. 직접적으로 번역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대로 각인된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서에서는 이 부분을 하나님의 본질을 그대로 간직하신 분 이렇게 번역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사람들에게 가장 완벽하게 보여주신 존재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일하신 분, 모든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동일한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바로 이 설명에 담겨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위대함을 설명하는 표현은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입니다. 자기 그 말씀의 그 능력으로 온 세상을 붙잡아 주시는 분, 자신이 창조하신 세계를 계속해서 지탱하고 계신 분이라는 설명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에 대한 요 부분의 설명을 들을 때에 느끼는 것과 당시 고대 사람들이 느끼는 것 사이에는 꽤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이 만물을 붙들고 계시다, 지탱하고 계신다, 이 말씀이 어떻게 직접적으로 좀 느껴지십니까? 깨달아지십니까? 당시 사람들에게 이 설명은 예수님의 위대하심, 뛰어나심을 나타내는 굉장히 놀라운 표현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리스 로마 시대는 수많은 신들이 함께하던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그 신들은 각자가 주관하는 분야가 있었습니다. 제우스는 하늘을, 포세이돈은 바다를, 뭐 하데스는 지하세계를, 이런 식으로 각자의 영역이 있었죠. 이처럼 신들은 또 지역에 따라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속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고대 사회에는 왜 이렇게 많은 신들이 필요했을까요? 그 이유는 어느 한 명의 신이 우주 모든 만물을 책임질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위 말해 능력이 안 되는 거죠. 고대인들은 이 모든 신들이 서로 힘을 모아서 그래서 이 우주라는 세계 질서를 유지하고 작동시킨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위대한 신이라고 해도 자신의 한계 밖에서 일어나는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영역을 주관하는 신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근데 오늘 히브리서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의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붙드시는 분이다. 모든 만물을 붙드시는 분이다. 혼자서 홀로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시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울림을 주었을까요? 당시 성도들에게 이것이 얼마나 큰 용기를 주었을까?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예수님에 대한 여섯 번째 설명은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앞선 설명들이 예수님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었다면, 이 여섯 번째 설명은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우리와 동일한 인간이 되셔서 인간으로서 감당하셨던 그 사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의 죄를 씻어주신 이 사건은 이 히브리서에서도 나중에 이 구약의 제사와 비교를 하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주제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 말씀만 먼저 읽어보면요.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는 분이신데, 이 말씀 앞에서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단순히 나라는 한 사람의 죄를 씻어주셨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의 이 속죄 사역에 대해서 이것을 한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만물을, 우주 만물을 정결케 하신 사건으로서 또 그것이 영원한 죄 씻음의 사건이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외에 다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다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는, 우리 주 예수 외에는 다른 구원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마지막 일곱 번째 설명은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죄를 정결하게 하신 후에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바로 그 모습입니다. 부활 후 승천하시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 우리가 사도신경에서도 고백하는 우리 신앙 고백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그 예수님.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늘과 땅의 그 모든 권세를 지금 가지고 계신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히브리서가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하심을 오늘 이 일곱 가지 표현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만유의 상속자이시면서 동시에 만물의 창조자이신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시면서 또한 그 본체의 형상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지금도 모든 만물을 홀로 붙들고 계시는 능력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이 땅 모든 만물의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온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통치하시며 또 오실 때에 이 세상을 심판하실 바로 그 예수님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는, 우리가 주인 삼은 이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주님의 그 위대하심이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에 온전히 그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로 이 크신 주님, 위대하신 주님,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이 주님을 마음에 품고 그분을 찬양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크고 위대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친히 이 땅에 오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그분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두의 삶을 능력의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돌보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